안녕하세요, 우리 친구들. 꼴 언니. 안녕하세요, 우리 친구들. 안녕. 잠깐만요. 여기 누가 오시는 거 봐봐요. 누구게, 누구게, 누구게. 짠, 모모예요. 한 세트 입을 수 있는 걸로 사셨어요. 그래서 오늘 그렇게 할 거라고 생각했어요. 이것도 이 사이즈 입을 수 있는 건데요. 예쁘게
아니, 시작을 누르고 해야지.
시작 눌렀다.
어, 그러네.
안녕하세요. 제가 지금 키즈카페예요. 아니 뭐, 나 빨리 유튜브 보고 싶어. 빨리 빨리.
지금 찍는 거 아니야?
찍는 거 아닌데.